이 문제는 어, 아주 쉽지. 그치? 자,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게 어차피 자연수잖아.
네. 네.
어, 그러면 하나씩 하면 돼. 일부터 더.
네.
지 일이 이잖아.
네.
이게 역함수의 이잖아. A잖아.
네.
그러면 에프 이가 A가 되는 A를 찾으면 되잖아.
네.
에프 이는
오.
어, 어, 아니지. 에프 이는 자연수가 아니지.
아, 그렇네요. 네.
어, 그럼 이런 순서상 안 생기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B에다가 이를 넣어보는 거지. 그럼 지 이가 오잖아.
네.
그럼 이거 F 역함수 A잖아.
네.
그럼 에프 오는 A잖아. 근데 에프 오도 사잖아. A가.
네.
그러면 순서상 하나 나왔지. 사, 이. 어, 이렇게 다 찾으면 돼.
서른여섯 가지 다예요?
서른여섯 가지가 왜, 왜 나와? 이게 어차피 <laughs> B가 될 수 있는 제일 큰 건 육이잖아.
아, 서른, 아, 그럼 여섯 개 하면 되네요.
아, 그치.
아.
응. 그렇게 하면 돼.